뒷땅 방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건강하게 예뻐지자 로젠비와 함께하는 1분 레슨 전수빈 프로입니다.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미스샷 중 하나가 뒷땅일 텐데요. 제가 뒷땅을 쉽게 교정할 수 있는 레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샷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샷을 하면서 이 수건을 건드리지 않았죠. 제가 수건을 돌돌 말아서 이 공 뒤쪽에 놓아 보았는데요. 보통 뒷땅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을 하실 때 손목이 풀리게 되면서 이 수건을 이렇게 걷어서 앞으로 오게 되실 거예요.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하실 때 이 수건이 맞지 않도록 손목을 끝까지 유지해 주시면서 공까지 오는 연습 방법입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수건을 맞추지 않고 공을 먼저 컨택을 함으로써 뒷땅을 많이 줄이실 수 있는 연습 방법인데요. 연습장에서 많이 연습을 해보시면 보다 더 정확한 볼 컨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